와, 오, 진짜 굉장하네요.
네.
자,
여기 좀 <laughs> 역시
지금 이제 약간 분위기가 살짝 이렇게 감성에 젖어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이제 이런 걸 한번 해드려야 돼요.
뭐요? 혹시 테스트요?
자, 네?
테스트.
네. <laughs> 자, 우리 지금 자, 이렇게 이쪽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반을 나눠서 이쪽에 계신 분들과 이쪽 왼쪽 오른쪽 계신 분들 나눠서 호응도를 한번 테스트를 해서 저희가
네. 이쪽부터 해주세요. 이쪽.
호응이 큰 쪽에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뭐 거창한 선물은 아니고요. 그냥 살짝 자그마한 선물.
그냥 알법한 선물이에요.
그렇죠? 네, 맞아요.
<laughs>
일단 그러면 오른쪽 분들부터 호응도 테스트를 해볼게요.
네, 이번에는 오른쪽부터. 자, 우리 오른쪽 분들 자 준비되셨어요? 자, 뒤에 분들 준비되셨어요? 아, 네, 자, 별량.
자, 목 풉시다.
자, 자, 갑시다.
자, 가봅시다.
소리 질러! 와우!
잠깐, 잠깐.
와우! 네.
이 정도? 이 정도?
살짝 깜짝 놀랐어요.
자, 이 정도?
<laughs>
네, 이 정도예요.
이 정도. 이 정도예요. 오른쪽이 이 정도예요.
그러면
예.
굉장한 열정이죠.
이번에 왼쪽 분들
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아직 시작 안 했어요.
아직 하면 안 돼.
준비돼 있어.
아직 하면 안 돼.
준비돼 있어요 지금.
가볼까요?
아, 목 아프셔도 되죠? 그냥.
과연. 자, 가볼까요? 왼쪽 분들 소리 질러!
잠깐.
예! 네. 와, 오. 네, 이번에는 이쪽이 이긴 것 같기도 해요.
제 오른쪽이 이번엔 이겼어.
아, 그러면
왜요?
살짝 컸어요.
그치, 인정해야지.
여기 지금 살기 느껴지시죠?
네, 살짝요.
<laughs> 표정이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네, 우리 그냥 공정하게 이미 정해져 있는 답이었지만 절대 여러분들을 이렇게 살짝 장난을 친 건 아닌데요.
<laughs> 네, 네, 가운데서 그러면
<laughs> 네, 한번 저희 한번 다 같이 사진을 한번.
네, 저희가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
기념.
네,
네.
어떤 포즈로
그걸로 찍으시면 돼요. 그 핸드폰으로 찍으세요. 네. <laughs>
어떤 포즈로 가볼까요, 우리?
네, 저희가 좀 과감한 포즈로 한번 가볼까요?
네, 과감하게. 오케이. 자, 알겠어요.
자, 살짝 뒤로, 뒤로.
자,
자, 우리 마마무에게 관심이 있으시다면 사진을 한 방 이렇게 예쁘게 남겨주세요.
네,
자, 하나,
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.
무슨 포즈인데요?
과감하게.
아, 과감하게?
네, 자, 가볼게요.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
왜 다 앉아요?
아니, 돋보이게 하려고.
<laughs> 뭐야? 나 지금 깜짝 놀랐어.
다 앉았냐?
돋보이게 하려고.
실망이다.
와, 나 지금 너무 소름 돋았어.
아우, 오늘 진짜 안 맞는다.
근데 언니.
아, 진짜. 다시.
저희가 근데 이렇게 찍으면은 너무 아쉬우니까 우리 서울 항공대 학생분들과 추억을 남기는
네.
네.
거기 때문에 같이 사진을 한 방 찍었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네. 네.
그죠?
자, 올라와 주세요.
네. 자, 여기서 이렇게 단체로 사진을 한 방 찍을 건데 다 같이 이렇게 V 예쁘게 해주세요. 자, 앉을까요, 저희는?
찍어볼까요? 자, 자,
자, 찍을게요.
살짝 좀 얼굴이.
네, 네.
자, 찍어볼게요.
자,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자, 마지막.
하나, 둘, 셋.
자, 벌레요.
<laughs> 왜 그래요? 뭐 했어요?
잠시 벌레가 섞여버렸어요. 자, 다시 마지막.
<laughs> 네.
하나, 둘.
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와우.
저희가 이거를 저희 마마무 페이스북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사진을 올려놓을게요. 서울 항공대 학생분들과 추억을 만든 사진을.
네.
그래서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 계시죠?
이렇게 또
네.
와우.
오.
한 번쯤 들려서 사진도 퍼가고, 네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좋아요, 아시죠? 좋아요?
저희 댓글 확인할 거예요.
네.
<laughs>
일일이 다 확인합니다.
네.
<laughs> 네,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?
아, 네. 아, 네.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, 아니, 벌레들도 다 신이 났나 봐요. 아우.
벌레스.
아유. 자, 저희가 다음 곡은 두 번째 타이틀곡 피아노 맨이라는 노래 다 같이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, <laughs> 네, 저희 포인트 한번 아시죠?
안무가 있어요. 이렇게 손을
피아노 치는 안무 양쪽으로
네, 여기 이렇게 나방
공짝,
네,
춤.
짝,
이거 다 같이 해주실 거죠?
네, 바로 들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